충북에서 에이아이가 발병한 지 꼭 한 달이 됐습니다. 닭과 오리 백칠십만 마리가 살처분되고 수십억 원이 쓰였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조영성 기자입니다.
얼마 전 삼만 육천 마리의 닭이 살처분된 농장입니다. 온종일 닭울음소리로 가득하던 축사에는 보름이 넘도록 텅 빈 공간에 핏자국을 덮은 톱밥만 깔려 있습니다. 이번 에이아이 발병이 충북에서 처음 시작된 것은 지난달 이십칠일. 진천 이월면에서 시작해 덕산면, 음성 대소면과 맹동면, 삼성면 순으로 다섯 곳이 고병원성으로 확진됐습니다. 이 때문에 발생지역 반경 삼 킬로미터 등 방역을 위해 한 달 만에 아흔다섯 농가의 오리와 닭 백칠십여만 마리가 살처분됐습니다. 이는 에이아이가 대유행했던 지난 이천삼 년보다 두 배 정도 많은 수치로 음성과 진천의 가금류 열 마리 중 서너 마리, 오리는 절반 넘게 사라진 것입니다.
십 년 만에 재발생을 하다 보니까 굉장히 가슴 아프게 생각합니다. 어, 하지만 빨리 저희들이 수습을 해서 어, 기존의 문제점을 다시 되짚어보고.
닭은 팔십만 마리가 예방적 살처분됐지만 감염이 확인된 것은 단 한 마리도 없었습니다. 반면에 구십만 마리가 처분된 오리는 검사 대상의 육십 퍼센트 정도가 살처분 전에 이미 감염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올해 발생한 그 조류 인플루엔자형은 다른 때와 달리 그 이유는 조사해봐야 알겠지만 닭보다는 유달리 오리가 더 취약한 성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살처분 작업에는 삼천여 명이 투입됐고 마흔여덟 곳의 매몰지와 일흔 곳의 방역초소를 조성해 운영하는 데 들어간 비용은 사십오억 원. 구십억 원대로 추정되는 살처분 보상금은 다음 주부터 일부 농가에 선지급될 예정이지만 어제 진천에서 또다시 에이아이 의심 신고가 접수돼 최종 피해액이 얼마나 늘어날지 아직 가늠하기 어렵습니다. 엠비씨 뉴스 조용성입니다.